어떤 땅을 보러 가면은 그 땅 위에 개발이 가능한지, 개발이 가능하면 어떤 용도의 건축물을 건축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영업이익을 극대화시킬지를 먼저 봅니다. 그리고 어, 도로 조건도 같이 보죠. 그게 바로 땅의 용도 지역과 도로 조건을 저희는 항상 먼저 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전 근교에 위치한 어, 땅의 용도와 가치가 좋고 어, 도로 조건 앞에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 조건도 상당히 우수한 땅을 보러 왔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땅인데, 땅 앞에서 보는 자연 경치인데 어, 경치도 좋습니다. 저쪽 앞에 보이는 저 큰 웅장한 산이 계룡산 국립공원입니다. 어, 멀리서나마 계룡산 국립공원 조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땅인데, 땅도 어, 대전 근교 외곽 땅 치고는 어, 땅 대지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평지이고 이렇게 측면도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위에 땅, 밑에 땅인데 위에 땅은 보강토 옹벽으로 튼튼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이 바로 위에 있는 땅이 지금 현재 컨테이너 박스 있죠? 이 땅이 사백사십구 평, 사백오십 평 가까이, 가까이 되는 땅이고, 바로 밑에도 이것도 계획관리지역 땅인데 이백십칠 평입니다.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두 필지의 합이 육백육십칠 점 육 평입니다. 용도 지역도 좋고 도로 조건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이 두 필지 모두 이 차선 도로에 바로 다 접해 있기 때문에 이 도로에서 필지로 접근성 상당히 우수합니다. 여기가 충남 공주시 반포면 공암리이고요. 대전에서 가장 가깝습니다. 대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근거리이고, 이쪽 여기까지 오시다 보면 상권은 동학사 유원지 먹자 상권과 카페 상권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온천리 맛집, 진짜 웨이팅을 할 정도로 맛집이 있고 개인 브랜드 카페가 있는 상권입니다. 그리고 상하신리 마을이 있고요. 그 마을 안에도 음식점이나 카페 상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가 있는 반포면 면 소재지인데, 면 소재지 생활 편의시설 상권과 음식점과 작은 음식점, 그리고 어, 개인 브랜드 작은 카페, 그런 먹자 상권도, 작은 먹자 상권도 있습니다. 대전이 약 한 십오 분 정도 충분한 거리이고요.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은 세종입니다. 세종은 약 한 이십 분, 세종 행, 세종 행복도시나 어, 세종에서 거리는 약 한 이십 분입니다.
대도심 대전과 세종 그리고 공주 시내, 이쪽 방향이 대전과 공주 시내 방향입니다. 공주 시내에서 그리고 세종에서 찾아오기 쉬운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계획관리지역 땅입니다. 이 위에 땅이 사백오십 평 정도 되는 땅인데 뭐 즉시 건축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땅 모양 좋고 이 완전히 평지입니다. 그리고 땅에서 바라보는 주변 경치도 어, 좋습니다. 주택지보다는 어떠한 수익이나 영업이익을 창출할 수가 있는 에프앤비 외식 사업으로 진짜 좋은 위치입니다. 바로 땅 뒤에도 이런 뭐 저런 택지, 택지나 뭐 근린생활 가능한 택지가 있고, 이 주변 세종이나 공주 도심 그리고 대전 대도시에서 찾아오기 쉬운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그런 에프앤비 외식 사업을 했을 때는 진짜 소비 수요는 충분히 있습니다. 맛집이나 음식점 그리고 전원 야외 카페 하기 진짜 최상의 위치입니다. 위아래 위쪽 토지와 아래 토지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 되어 있는데 약간 그 고저 차이는 있지만은 평탄하게 어느 정도 이 토목공사 작업을 해서 평탄하게 레벨을 맞출 수도 있고요. 뭐 현 상태에서 사용을 해도 아주 좋습니다. 이 내려다 보는 경치, 밑에보다, 밑에서보다 위에서 내려다 보는 경치가 좋기 때문에 에프앤비 건물을 통유리로 개방감 있게 신축을 하고 밑에 땅에다가는 어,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필지의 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앞에 보이는 필지의 면적이 사백오십 평이고요. 밑에 땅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밑에 땅과의 경계는 보강토 옹벽으로 튼튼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땅도 이 이 차선 도로에서 직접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게 이백십칠 평이고요. 이 땅은 음, 대지의 평탄화 작업을 하다가 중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밑에 땅과의 고저 차이는 약 한 오 미터 정도, 한 오 미터에서 육 미터는 되어 보입니다. 이백십칠 평인데 밑에 땅에서 바라보는 경치인데 밑에 땅에서 봐도 경치는 어, 좋아 보입니다.
앞쪽에 계룡산, 그리고 앞에는 반포 면소재지 마을이 한눈에 들어오는 경치입니다. 경계는 저 밑에까지인데 여기 바, 바로 앞에 어, 눈이 와서 미끄럽습니다. 바로 앞에 이 조경용 바위가 쌓여 있죠. 여기까지 경계입니다. 여기서부터 저쪽까지 이백십칠 평도 결코 작은 면적이 아닙니다. 카페나 맛집 음식점을 하기 위해서는 위에다가 멋진 건축물을 신축을 하고 여기에다가는 이 땅에다가는 주차장, 주차장으로 어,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대전 근교 대도심 외곽은 대부분 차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진짜 주차장 확보는 진짜 상당히 중요합니다. 주차장이 설치가 잘 되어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진짜 영업에 큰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해당 두 필지의 땅은 면적이 크기 때문에 육백육십칠 점 육 평이기 때문에 건물을 신축을 하고도 공지가 많이 남습니다. 그런 공지에다가 주차장을 확보를 해서 멋진 카페나 맛집 음식점을 영업을 했을 때는 진짜 그 수익, 수익 창출을 극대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극대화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어, 이 땅보다도 도로 조건이 굉장히 안 좋은 조건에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가 어느 그냥 넷플릭스, 넷플릭스 그 촬영지로 한번 이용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유명세를 타서 지금은 영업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 카페는 여기에서 차로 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인근 상권도 굉장히 좋아요. 해당 토지 뒤에도 주택을 신축을 할 수가 있는 주택지나 근린 생활을 신축을 할 수가 있는 어, 택지가 몇 필지 있습니다. 해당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현장 안내부터 자세한 신축 컨설팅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